어 평상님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어 게임소리 잘 들리죠? 어 게임소리 적당합니까? 마이크 소리랑 어 비율 체크 좀 해주세요 적당함? different time, a different enemy. Sixty men from Tier One teams were sent to face down a force of 500 enemy fighters. Their objective: to force the enemy back from a civilian hospital and keep its occupants alive. For three days they held their ground. Three days. The enemy's numbers were too great. 어, 트행이도 이게 한글화가 안 됐어요. 한글화가 됐으면 굉장히 좋았을 텐데, 좀 안타까운 상황이지, 한글화가 안 됐습니다. 어 이번에 그 정발도 엑스박스판이랑 플스판이 안 됐죠. PC판만 정발이 됐는데 그 이유인즉슨 제가 알기로는 12월달에 어그 뭐냐 12월달에 플레이스테이션 4가 나오거든요. 그때 이제 런칭 타이틀로 콜 오브 듀티 코스트가 잡혀 있어서 아마 그걸로 나오지 우리나라의 엑스박스나 플레이스테이션 3로는 아마 정발이 안될 거예요. 아직 계획도 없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아마, 플레이스테이션 4로 우리나라에 처음 정발이 될것 같고, 일단 PC판만 정발이 됐습니다. 어, 스팀에서 구입할 수 있으세요, 겜 파밍 님 야, 오프닝이 뭔가 좀 살벌한데? 자, 전체적인 게임 플레이는 6시간에서 7시간 정도 걸린답니다. 자, 전체적인 게임 플레이는 6시간에서 7시간 정도 걸린답니다. 제 실력이면 8시간 정도 걸리겠죠? 시간 정도 걸리겠죠? 어, 많은 부분을 포기하고 하자. 부분그이래이 야, 그래픽 보소! 이 이건 그냥 감동이구만. 렛츠 고. 렛츠 고. 오. 쉐이클 레그. 쉐이클 레그. 빨리 움직이래요. 이 야. 얼터너 데어. 쩌 분디? 같이 가자. 왜 이것도 막 흔들리지 시작부터. 게임은 지금 시작했습니다. 5분도 안 됐어요. 이게 시작인다. 오프닝이에요. 오미 오미 오미. 나도 점프. 같이 가 같이. 이게 뭔날려 오메! 몸매.. 저 뭐냐? 화산폭발인가? 오 이거 깜짝이야 저거 뭐지? 어, 불행히도 보스턴은 한글화가 아닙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상황이지. 그래도 PC판 우리나라 정발해준 게 얼마나 고마운 일이야. 어, 여기 아닌가? 아, 이쪽으로 가야 되는구나! 뭐여, 뭐여? 야, 같이 가, 같이. 아유. 어, 판입니다 c 미뭔일이 n 이렇게 바로 나갈 걸 집을 왜 들어온 거야? 하긴 집도 위험하겠지. 야, 우주? 바로 우주로 날아가 주시는데? 아, 불과 15분 전이야기. 야, 야, 저. 그, 모두의 마블에서나 봤던 그, 어? 그거 아니냐? <laughs> 아 모르겠다. 일단 일단 갑시다. 아 모르죠. 지금 15분이라고 전이라고 나왔으니까 아마 그 인물들이 15분 전에 우주에 있었다는 거는 좀 불가능일 것 같고 다른 인물이겠지? 다른 인물일 확률이 굉장히 높지. 야, 설마 15분 전에 우주에 있었는데 지금 그 뭐야? 땅에서 떠다니는 거냐, 설마? 그러고 보니까, 이 사람, 역해 같다. 말하는 게. 아, 비누주선이지? 아, 우주복이지? 깜짝이야, 씨. 니들 다 뭐한, 거기서? 뭐야? 누구요? 오오오오오! 뭐야? 뭐야? 쟤들 뭐야? 야, 야, 야! 야, 쟤들 뭐, 뭔데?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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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른! 쟤들 뭐지? 야, 피와, 나부터 가면 안 되냐? 야, 쟤들 뭐지? 어어, 어? 총 집고! 따다! 따다다다다다! 따다. 건방지 애미나이! 자, 일단 잡고 야, 또 러시아야 설마? 와, 여러분 마이크 깔끔하게 들리나요? 지금 시스템을 완전히 전반 다바꿔나갖고 지금. 케 일단 타잡고. 샌디에고. 야뭔 일이야 이게. 와 난장판이다 난장판 뭐야 저거 어? 지구로 뭐 쐈는데 인공위성에서? 어이구 나또 쏜다 뭐지? 아 15분 전 이야기니까 방금 이 우주선에서 아 이거 인공위성에서 쓴게 좀 아까 지구에서 도망갈 때, 하이이불거든그탄이구만오메옴 오미! 오미! 이게뭐미뭔일이미 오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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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미 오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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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미마야 Holy shit. 어, 어 이새끼들 살아있다 죽여 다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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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주선에서 아 우주에서 이렇게 총 쏴도 이 속도로 날라가나 원래 총알은 똑같이 날라가나 보네 어 염화수선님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총알 날라가는 속도는 똑같은겁 보다 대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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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구나 청원 속도가더 빠르니까 더 빨라지겠구나 하긴 움직이니까 그런데 반동 때문에 난 뒤로 왜안 날아가지? 모르겠습니다 이놈의 과학이란 세상은 참난 모를 일이야 모르겄다 아뭐 이런저런 이유로 뭐안 밀리나보지 낸들 하러? 그렇다면 그런거지 자 일단 이곳으로 도착을 해야되는 듯 합니다 으차 홀들1 2 3 2 2 이거 2 2해야2 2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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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 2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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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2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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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아2 2 2 2 2 2 2 2 2 2 2아 아주머니 아니, 아, 아주.. 머니아니 우리, 우리, 우주비에 당겨? 난 어떡하라고? 나도 죽어? 난. 난. 나는. 오케이. 3, 2, 1, 2시. 아, 방금 전이다. 다시. 아, 이게 위성에서 날라온 거지, 지금. 오미, 오미, 오미. 형, 뒤로, 뒤로. 빽빽, 빽빽, 빽빽. 자, 이제 뛰어. 자, 죽음에 있스 시작한다. 형, 빨리 달려요. 같이 가요. 야, 임마, 같이 갈임 와, 미치겠네, 이거. 점프! 야, 이게 말이 되나? 오메, 오메, 오메! 오따, 저기 멋있게 나갈라가네. 잠깐만, 같이, 같이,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다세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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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에러 모르겠다. 난 우선 살고 보자. 제가 뒤지든 말든 난 도망가겠습니다. 몰라, 몰라. 아시. 어, 이 새끼 잘 뛰는데? 또 날라온다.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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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나니? 로건. 아버지도 살아있네. 아버지차 끌고 왔네 좋아. 저거 타고 도망가자. 야, 엄청난 오프닝이다. 오프닝이 후덜덜하고만. k o n d o n boys. 거의 떡 됐는데 <laughs> 콜로브 디어티 거스트 야 오프닝이 어떻게 이래 장난 아니다 페더레이션